안녕하세요, 토리잘입니다. 우리나라 엠씨엠 업계 대표 기업인 샌드박스 네트워크가 NFT 사업과 이를 기반으로 한 피투이 게임 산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블록체인 기반 메타버스 플랫폼 더 샌드박스로부터 제작 아티스트 권한을 획득하고 더 샌드박스 플랫폼 내에서 복셀로 NFT 자산을 제작하고 이를 NFT 마켓플레이스에서 판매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샌드박스 네트워크는 블록체인 플랫폼 클레이튼과 기술 협약을 체결하여 피에프피 NFT 메타토이 드래곤즈를 이월에 런칭하고 이를 활용해 이용자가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게임을 상반기 내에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대표 MCN 기업인 샌드박스도 NFT 사업에 진출하며 엔에프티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개선되며 하나의 자산으로서 가치를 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처럼 샌드박스 같은 MCN 기업도, 컴퓨팅 기업도, 소셜미디어 기업도, 플랫폼 기업도, NFT 기업도 모두 메타버스 물결에 올라타려고 하는 현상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가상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인 메타버스가 이제는 현실의 삼 차원 공간을 넘어 가상세계 삼 차원으로 인류의 문화와 자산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메타버스에 대한 행보를 가장 적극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기업은 대표적으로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은 사명을 메타로 변경할 정도로 메타버스에 기업의 명운을 걸고 있는데요. 마크 저커버그는 메타버스를 모바일 인터넷의 후계자라고 여기고 있고 인터넷으로 사람 간의 관계를 연결했던 에스엔에스의 다음 플랫폼을 메타버스라고 설명을 했죠. 그래서 메타는 메타버스의 대중화를 위해 에이알 기기인 오큘러스 퀘스트를 한 대당 약 사십만 원 수준으로 원가 수준에 달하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곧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애플의 에이알 기기 예상 가격이 이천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삼십만 원점인 것을 감안할 땐 페이스북이 얼마나 메타버스 시대에서 주도권을 중요시 여기는지 알 수가 있죠. 작년 크리스마스 미 성탄절날 오큘러스 브이알 앱이 크리스마스 애플 앱스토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앱에 등극을 했고 기기 판매량은 이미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판매량을 앞섰다는 결과가 있을 정도이니까요. 그 결과 현재 메타 에이알 기기는 누적 판매량이 사백육십만 대로 시장 점유율 칠십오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죠. 메타의 이런 오큘러스의 성공은 많은 점을 암시합니다. 기존까지 페이스북은 구글과 애플이 독점하는 모바일 앱 시장에서 서드 파티 앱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무리 사용자가 많더라도 앱의 주류는 그를 유통하는 구글과 애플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메타버스 시대에는 모바일 앱 시장의 헤게모니를 메타의 오큘러스로 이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빅테크의 주류로 메타가 부상하는 것이죠. 이 때문에 메타는 메타버스 중심에 우뚝 서고자 가상회의실인 호라이즌 워크룸, 가상집 호라이즌 홈, 가상광장인 호라이즌 월드를 잇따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에이알 기기를 착용하면 홀로그램을 통해 손가락을 휘저으며 동료에게 전화를 걸고 동료가 눈앞에 등장하죠. 흡사 미래 시대를 배경으로 한 영화의 한 장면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한데요. 메타가 주창하는 것은 페이스북이 모바일 시대 플랫폼이었다면 호라이즌 시리즈를 메타버스 시대의 에스엔에스로 자리매김 시키겠다는 구상인 것이죠.
피씨에서 모바일로 전환하던 단계에 태동했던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등의 에스엔에스는 인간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불과했다면 메타버스는 콘서트, 영화제, 투표 등 인간의 사회활동과 문화활동을 대체하는 공간으로 진화하며 새로운 신경제 시대를 창출할 것입니다. 컴퓨팅, 소셜미디어, 브이알, 에이알이라는 테크놀로지의 발달과 함께 코로나십구를 맞이하면서 가속도가 붙은 언택트 시대의 도래로 메타버스 이전이 더욱더 빠르게 일어날 것입니다. 이러한 점을 미루어 보았을 때 샌드박스 네트워크 엔에프티와 피투이의 진출은 MCN 기업으로서 유튜브 등 디지털 콘텐츠를 주력으로 다루고 있는 만큼 마치 메타가 페이스북에서 메타버스로 이전시키듯이 엔에프티와 피투이라는 메타버스 콘텐츠로 한 차원의 혁신을 이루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진행이 되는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메타토이 드래곤즈 엔에프티는 generative pixel art 기반의 메타버스 피에프피 NFT 프로젝트입니다. 각기 다른 블럭의 모양으로 된 블럭용 엔에프티로 우리가 어린 시절 갖고 놀았던 블럭이나 레고가 떠오르는데요. 실제로 메타토이 드래곤즈의 세계관은 장난감 세상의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 펼쳐질 드래곤들의 성장과 전투라는 재미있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총 개수는 구천구백구십구 개로 이천이십이 년 올해 이월에 minting이 예정되어 있고 커뮤니티 오픈과 유튜브 채널 개설, 메타버스 확장, 유명 아이피와의 콜라보레이션까지 탄탄한 로드맵 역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엠씨엔으로 잘 알려진 샌드박스가 공신력이 있는 만큼 엔에프티에 관심이 있었지만 섣불리 도전하지 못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프로젝트를 유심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한 가지 더욱더 흥미로운 점은 NFT 프로젝트 진출과 동시에 피투이를 위한 발판 역시 마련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샌드박스 네트워크는 메타토이 드래곤즈 엔에프티를 통해 이용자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차세대 게임 플랫폼으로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피에프피로 발매된 드래곤들이 더 샌드박스를 비롯한 메타버스와 피투이 게임에서 사용되면서 피에프피의 가치를 보장하며 즐길 거리를 마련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홀더 거버넌스 기반의 수익화와 메타버스의 피투이에서 발생하는 수익 일부를 거버넌스에 편입해 커뮤니티의 valuation을 극대화해 수익을 창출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게임 제작 역량과 Z세대 타깃, 아이피 발굴 노하우를 함께 갖춘 샌드박스만의 경쟁력이 오롯이 녹아든 엔에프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메타토이 드래곤즈는 NFT 기반의 게임 비즈니스의 첫 신호탄이자 메타버스와 NFT 중심으로 빠르게 변화하는 콘텐츠 환경에서 앞서 나가는 디지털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메타는 메타버스 세계에 사활을 걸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최근 블리자드를 전격 인수하며 메타버스 시대를 대비해 콘텐츠 아이피를 공격적으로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샌드박스의 경우에는 오백여 명 이상의 다양한 장르의 크리에이터들과 연예인들이 소속되어 있는 만큼 이번 샌드박스의 프로젝트가 메타버스 시대 속에서 더욱더 당찬 미래 시대를 준비하는 혁신으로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물론 NFT 사업의 경우에는 주의할 점이 많습니다. 최근 클레이튼 기반 NFT 프로젝트들의 소위 먹튀가 잇따르고 있어 valuation 부여와 가치 창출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엔에프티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메타토이 드래곤즈의 경우에는 우리나라 엠씨엠계의 대표 기업인 샌드박스 네트워크가 보장하고 현재 샌드박스에 소속되어 있는 오리지널 컨텐츠 및 크리에이터의 협업 콘텐츠도 기대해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 존재하는 NFT 중에서 가장 공신력 있는 valuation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성장하고 있는 한국판 NFT 시장에서 메타토이 드래곤즈가 어떠한 변화와 혁신을 이뤄낼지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유튜브 토리잘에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 여러분들의 모든 댓글을 다 읽고 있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그럼 다음 시간 또 만나요. 안녕!